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남일보 세영입니다. 지난 오일 대구시가 자율주행 유상운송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자율주행이라고 하니 얼마나 편안하고 안전할지 제가 직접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천천천천천. 네, 오늘 체험을 도와주실 차관호 연구원님입니다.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네트 차관호 연구원입니다.
네, 그럼 저희가 오늘 운행할 코스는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 오늘 대구 테크노폴리스 일대에서 자율주행 유상운송에 실제로 운행되는 칠 킬로미터 구간을 타보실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운전자분 이렇게 연구원 하고 들었는데 왜 운전자가 같이 타야 되나요?
현행 법규상 그 자율주행 차량이 임시 운행을 하기 위해서는 안전운전자가 탑승을 해서 관리 감독을 해야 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까지 생길 수 있는 어떠한 만에 하나의 상황에 대비해서 안전운전자가 탑승을 해서 안전조치를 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세한 자율주행에 관한 거는 한번 운행을 하면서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함께 타보시죠. <laughs> 좋습니다. 네.
변속기 상태나 이런 것들을 저장 기록하고 있는 차선 인식을 위한 카메라, 카메라에서 들어온 정보를 딥러닝을 통해서 주행에 활용할 수 있도록.
음, 이거는 뭔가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출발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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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까지는 직접 운전해서 그 루트까지 가야 되는 거구나.
네, 네.
신기해라. 우와, 엄청 많은 무언가가 이렇게 또독또독 하네요.
라이다 센서에서 탐지한 장애물들을 어, 표시해주고 있고요.
아, 우와, 핸들이 움직인다.
지금 자율주행 중입니다.
그 발도 지금 안 밟고 계신 건가요?
네네네.
오,
엑셀도 페달도 조작하고 있는.
어, 엄청 스무스하게 잘 나가네요.
아, 감사합니다.
회전교차로도 잘 돌고.
감사합니다.
우와, 지금 이 차의 차종은 뭔가요? 어떤 모델인가요?
지금 현재 코나 전기차 기반 자율주행 차량을 세 대 보유하고 있고요.
아,
그 중에서 두 대를 유상운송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어, 그 왜 코나인가요?
현재 버전의 자율주행을 개발할 때에는 이 정도 급의 전기차가 코나 정도밖에 없었고요.
네. 음.
뭐라고 해야 될까? 저도 이거를 처음 시작할 때 왜 코나였는지는 잘 안 해서 잘 모르거든요.
어. 와, 근데 지금 설명하시면서 양손을 쓰시면서 설명하시잖아요. 이게 너무 이질적이다.
차는 그대로 가는데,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신기하다. 어, 어이쿠, 이걸 어쩌지? 가끔씩 이렇게 오류가 나는 것은 왜인가요?
아, 너무 추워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기계니까.
방금 보셨다시피 지금 이렇게 차량에 탑재된 센서들이 어, 이런 것들을 항상 상시 진단을 하고 있어요.
네. 아,
다들 주행에 필요한 센서이기 때문에 그 하나라도 오류가 생기면 자율주행이 되지 않도록 운전자에게 신호로 알리고 수동 주행으로 전환을 해라 라는 신호를 네, 주도록.
네. 아, 어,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지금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네.
아하. 지금 괜찮나요? 어, 그쵸. 기계도 쉬어야죠.
신기하다. 어, 신호 잘 지킨다.
카메라가 인식한 영상이 아, 아래쪽에 보여지고 있는데요.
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빨간 적신호가 인식이 됐다라고 표시를 해주고 있고, 저 유아이에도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음, 어, 맞네. 음. 와, 너무 신기해. 너무 잘한다. 기특하네요, 뭔가. <laughs> 깔끔해. 너무 깔끔하다. 차선 물리는 거 하나도 없고.
어떻게 보면 사람 입장에서는 좀 답답하게 운전을 하는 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회전으로 구십 도 이상 꺾어지는 코너라서 장애물인지나 혹시나 보행자가 있을 수 있으니까 천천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람 입장에서는 아, 쟤 뭐냐 이런.
아, 음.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제가 졸업 논문 주제로 자율주행차가 인명사고를 냈을 때 책임 소재를 누구한테 물어야 하는가?
어, 중요한 질문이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실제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최초로 이렇게 자율주행의 책임 소재를 묻는 법안을 입법을 하기도 했는데요.
네. 네.
거기에서는 기술감독관이라는 안전운행을 담당하는 사람이 책임의 소지가 있다.
음, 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어쨌든 간에 제조물이니까 생산자 책임을 묻고 있고요.
네. 일단 개발하신 분이신 거잖아요.
네.
그러면 책임 소재를 개발자한테 묻는다는 게 너무 혹시 가혹한 처벌이다라고 생각되지 않으신가요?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고, 택시라고 해서 사고를 냈을 때 법인이 책임을 져주는 건 또 아니잖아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무엇보다 안전을 위해서 욕심을 내서 자율주행을 뭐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더 하는 것보다 사고가 날 것 같은 상황에 미연에 개입을 해버리면 그러면 사고가 안 나니까요.
음. 와, 신기하다. 이과 출신이신가요? 아니면 과학고 출신 뭐 이런 거신가요?
아, 저는 문과 출신입니다. 네.
이게 더 레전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와, 인생 정말 모른다, 그죠? 그러면은 언젠가는 자율주행차의 점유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 세상이 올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팔십 퍼센트. 언젠가 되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그런 의문이 있을 수 있어요. 사람이 운전하면 되지 왜 굳이 자율주행을 해야 하느냐.
아, 응.
저희가 현재 중점을 두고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교통벽지. 사실 지금 여기 테크노폴리스 지역 같은 경우에도 어, 이 안에 들어와 버리면 대중교통이 빈약해요.
아,
음, 사람이 굳이 이렇게 들어가서 투입될 필요 없는 곳에 자율주행 차량이 투입된다면 그런 교통복지라던가 교통 소외 지역의 그런 사람들의 생활 수준이라던가 그런 것을 좀 더 보편적으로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오, 정말 편할 것 같긴 해요. 음, 음. 아, 아니, 제가 정말 촌에서 왔거든요.
<laughs>
거기는 어, 버스를 저는 일단 몇 번 타본 적도 없을 뿐더러 버스가 있다고 해도 그 시간표가 못해도 간격이 이십 분 이상 나는데 그 이십 분 또 안 지켜요.
와우.
그냥 안 오면 안 오나 보다 해야 되는 그런 지역이었거든요.
아,
몇 킬로를 맨날 걸어 다녔거든요.
와.
버스 한 대랑 비교하면 비용 차이는 어떻게 되나요?
비용은 사실은 지금은 저희가 사억 정도로 예, 추산을 하고 있어요.
음,
유상운송 서비스가 이제 공개가 되고 나면은 건당 삼천 원의 예, 요금을 예정을 하고 있는데요.
네.
사실은 이건 적자고요. 돈을 벌 수는 있진 않고 향후에 원격 제어가 가능하게 되면 사람 한 명이 자율주행 차량 열 대를 관리하는 이런 것들도
음, 음, 와. 그러면 이렇게 개발하시고 이렇게 시험 운행하고 하실 때 돌아가실 때 이제 연구원님 차를 타고 가실 거 아니에요.
<laughs>
그때 조금 아주 귀찮다라는 생각도 드시겠어요.
귀찮다라기보다는 이제 가끔 신호 대기를 하다가 신호가 초록불로 바뀌는 차 왜 안 가지 이런 생각을 할 때는 가끔 있어요.
어, 어. <laughs> 하고 여기 자연스럽게 손이 가겠는데요. 어, 왜지?
어, 어, 왜?
<laughs> 그래서 아, 아차 하고.
아, 내 차지?
저는 이 자율주행이 꼭 도입이 됐으면 하는 게 움직이는 사무실이잖아요. 그게 진짜 너무 편한 것 같더라고요. 급하게 연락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운전 중에는 전화 이외에 못하니까 자율주행이 된다면 휴대폰도 만지면서 갈 수 있고.
레벨 사 같은 경우에는 아예 운전자가 신경을 안 써도 된다. 아이, eyes off라고 하거든요.
음, 음.
이 잠깐 눈을 떼도 된다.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운전이 일이 아니라 이동을 하면서 또 자기의 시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딱 뭔가 정류할 것만 같은 곳에 서네요.
정리를 할 것만 같은 곳에 저희가 정류장을 <laughs> 설정을 해둔 겁니다.
아, 아하, 아하.
그리고 이제 여기부터는 어린이 보호구역인데요. 어린이 보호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내법상으로는 자율주행 차량의 운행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직접 운전을 하시는 거구나.
네. 이거 비단 어린이 보호구역뿐만 아니라 이제 보호구역 내에서는 실증이 안 됩니다.
음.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났기 때문에 다시 자율주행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오. 살다 보니 이런 경험도 다 하고. 자동차들도 이렇게 다 빨리 나가. 네, 이렇게 오늘 자율주행 자동차 체험을 해봤는데요. 직접 타보니까 너무 똘똘하고 애가 너무 잘 나가고 대견한 기분이 드네요. 그리고 또 우리 연구원님께서 잘 도와주시고 궁금한 점도 해결을 해주셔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간단한 한 말씀? 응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이제 처음 시작하는 유상운송인 만큼 어, 부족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기술이 또 새롭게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는 자리인 만큼 저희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이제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와서 어, 탑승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가 상용화가 되는 순간을 기다리며 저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영남일보 세영이었습니다. 그리고
소네트 차관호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